오늘도 계속해서 우리 삼일육 시리즈 말씀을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그동안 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오늘은 마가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 삼 장 십육 절. 잘 아신 대로 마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제일 먼저 쓰여진 복음서죠. 그래서 말투가 좀 거칠기도 하고 또는 짧고, 그 다음에 마가복음 앞에는 예수님의 탄생이라든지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같은 기록이 없고 그냥 예수님의 그냥 선포된 말씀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은 빨리 복음서를 만들어서 그때 당시 예수 믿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육십 년에 기록이 된 거거든요. 육십삼 년, 사 년에. 어쨌든 오늘은 그 전체를 얘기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마가복음 삼 장 십육 절 한 절인데요. 그래도 그 앞뒤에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가 한 문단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십육 절 한 절만 보면 시몬에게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다. 그 한 절뿐이에요. 그래서 그 한 절 갖고 무슨 메시지를 해야 되나 이제 고민을 했는데요. 그래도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그 내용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걸 생각하면서 먼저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다 같이 천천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니다. 십삼 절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건의, 아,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롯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예. 다 아시는 얘기죠. 예.
특히 먼저 십삼 절을 보시면 열두 제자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제자가 되고자 해서 제자가 되는 게 아닌 거죠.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직접 만나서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해서 제자가 됐는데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는 제자를 부르시는 그 과정과 그 과정을 통한 교훈도 주시는데 여기는 마가복음에는 그런 거 없고 그냥 열두를 세우셨다. 그냥 그걸로 끝났습니다. 열두를 세우셨으니 그 다지요. 그리고 제자의 특징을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십사 절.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랬어요. 제가 이거 몇 번 읽으면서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라는 귀절에 뭔가 이렇게 마음이 갔어요. 물론 보내사 전도도 하고 귀신을 쫓는 권능도 주셨지만 자기와 함께 있게 하셨다. 이건 한마디로 공동체 생활인 거죠. 그러니까 합숙 훈련을 하고 같이 먹고 자고 계속 같이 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는 자원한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사람이죠. 그렇죠? 제자란 그냥 아 내가 제자 되겠, 돼야 되겠다 한 게 아니에요. 조건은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왔다가 또 싫으면 갔다가 또 들락날락 거리면 제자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제자는 항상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있고 싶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그렇게 하게 하셨다는데 오늘 그 방점이 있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르심을 받은 우리 제자들은 예수님과 늘 함께 하는 사람이죠. 물론 사람에게 보내셔서 능력도 주시고 권, 제, 뭐죠? 귀신을 내쫓는 능, 권능도 주셨지만 있게 하시고 그 말 하나 한마디 좀 마음에 이렇게 와닿습니다. 내가 있고 싶을 때만 있는 거 아니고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 마음에 이렇게 새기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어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걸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내가 하는 거지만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해주신 거 아닐까. 이 생각이 들면요, 은혜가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주변에 어떤 사람들은 믿고 싶어도 안 믿고 또 믿으려 하지도 않은데 나는 어떻게 예수를 믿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까? 이거는 많은 종교 중에 하나 선택한 거가 아닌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서 예수 믿게 하고 심지어는 이렇게 제자가 되게 하고 이제 우리는 이렇게 제자로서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 하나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 십칠 절 십팔 절에서는 열두 제자 이름을 쭉 소개하죠. 뭐 이 얘기는 굳이 안 해도 되겠죠. 예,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고 또 사도행전에도 나옵니다. 근데 열두 제자들은 요거 한 말씀만 나눌게요. 대부분이 네 그룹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서와 사도행전에서 제자들을 열두 명을 소개할 때 순서가 조금씩은 뒤바뀌지만 그 뒤바뀌는데 아주 왕창 뒤바뀌지 않고요. 네 그룹으로 나눠서 세 명씩 짝을 두어서 소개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맨 앞에 나오는 이름들은 늘 그 그룹의 뭐랄까요, 리더라 그럴까? 하여튼 대표격이에요. 첫째 그룹 예를 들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제일 먼저 나오고, 둘째 그룹은 빌립, 안드레, 바돌로매. 그래서 빌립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셋째 그룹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야고보가 두 사람이죠. 마태, 도마. 그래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제일 먼저 앞에 나오고요. 마지막 넷째 그룹은 유다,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우리는 보통 가룟 유다를 맨 끝에 넣지요. 근데 넷째 그룹의 리더가 유다였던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유다, 다대오, 가나안, 시몬 뭐 이런 식으로. 물론 사도행전에는 가룟 유다는 안 나오죠. 그 전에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예. 물론 각 그룹의 리더일 수 있지만 무슨 큰 의미를 부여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오늘 첫 점은 삼 장 십육 절에 있어요. 시몬에게 따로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다. 이거 하나예요. 자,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그냥 전체 본문 중에서 한두 가지 얘기를 한 거고, 베드로에게 아니 시몬에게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사실은 십칠 절에 보면 야고보와 요한에게도 보아너게라고 하는 우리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더하시기도 했어요. 네, 더하셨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란 이름을 왜 새로 주셨을까? 네, 그거 갖고도 이제 뭐 많은 얘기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베드로는 헬라식 이름이에요. 헬라, 헬라식 이름이고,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에는 게바라고 나오죠. 게바. 게바라는 말도 들어본 적 있죠. 게바. 이거는 아람어식 이름입니다. 다 두 개 다 뜻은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자, 어쨌든 이 마가복음에는 그렇다고 어떤 점에서 시몬이 베드로가 됐을까? 반석의 역할을 좀 했나? 그런 게 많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굳건하지 못하고 연약한 인물이었다고 하더라도 그가 미래에 사역을 하고 교회를 섬기고 큰 일꾼으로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그 속에 있는 잠재력을 보았을는지도 모르죠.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베드로는 우리가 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성격이 급하고, 그죠? 다혈질이죠. 앞장서고 그냥 말부터 앞장서고 행동부터 앞서고 뭐 그렇죠. 그러니까 실수도 많이 하고 뭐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어요. 또 비겁한 태도도 보이기도 하죠. 심지어, 심지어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좀 의아하게 생각하고, 만났는데도 나 이제 고기 잡으러 갈래, 그렇게도 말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도 못 잡고. 그러니까 시몬이라는 이 제자가 부르심을 받고 베드로라는 이름을 갖긴 했는데 새로운 이름을 가졌다고 해서 시몬이 바뀐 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시몬이 바뀌어진 건 아니에요. 근데 언제 바뀌었나요? 성령의 임재를 체험한 이후부터 바뀌기 시작하죠. 사실은. 그게 이제 사도행전에 나오죠. 그럼 뭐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 그렇죠. 열두 제자도 그랬고 백이십 명 성도도 그랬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은 성령의 체험이 필요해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없지만 동시에 성령이 나를 함께하고 내가 성령 체험을 뭐 다양한 뭐 그 경우들이 있겠죠. 어쨌든 성령의 체험을 하는 것이 중요한 방점이기는 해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나 오늘 그 얘기를 또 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새 이름을 주셨단 말이에요. 오늘은 우리 사람들 가운데도 새 이름을 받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면 캐톨릭 같은 데 가면 세례명이라고 따로 줍니다. 우리는 캐톨릭에서 세례 받은 적이 없으니까. 제 아내는 있어요. 야, 야네스. <laughs> 뭐 그런 이름을 받은 적이 있다 그랬었어요. 근데 새 이름을 받는다는 것은 어떤 자신의 정체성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냥 새 이름이다. 사람이 새 이름을, 이름을 바꾸면 왜 바꿔? 여러 가지 동기들이 있지 않겠어요? 새로운 신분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정체성을 얘기하는 것도 있고, 또는 그 새 이름으로 가지고 뭘 뭐라 그럴까요? 뭐 온전한 회복을 또 한다고도 볼 수 있고, 예, 그랬어요. 저도 생각해 보니까 저는 새 이름이 없죠, 사실은.
크리스토퍼.
어, 그, 그 얘기 하려고 그래요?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제 한국에서는 그냥 다 김경수 이름을 갖고 있었죠. 뭐 특별한 이름이 없어요. 서울경자의 물가소야. 그래서 뭐야 이게? <laughs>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미국에 와서 하다 보니까 경수라는 발음을 주변의 사람들이 잘 못하더라고요. 기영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기영, 기영, 경을 못해. 경 한, 한 단어를. 그래서 이제 제가 조, 요한을 좋아하니까 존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존이라고 불러달라고 내가 그랬는데 가는 곳마다 존이 있는 거야. <laughs> 처음에 하와이 코네 갔는데 거기도 존 목사가 또 있었어요. 야, 우리 two 존 목사네. 뭐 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 또 하와이 다들 갔는데도 또 존이 있고 가는 학교에 가도 또 존이 있고 가는 곳마다 존이 있어서 아, 뭐 이름이 너무 흔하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제 시민권을 신청할 때 이제 이름을 하나 영어 이름식으로 바꾸겠냐 그래서 middle name으로 크리스토퍼라고 이제 지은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크리스토퍼다. 근데 이게 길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생각이 얼핏 난 거예요. 제 이름은 크리스토퍼인데, 그러니까 새 이름을 크리스토퍼라는 의미가 뭐냐면요. 크리스토퍼라는 게 예수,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짊어지고 가는 사람이다는 뜻이에요. 그리스도를 어깨에, 그러니까 등에 짊어지고 가는 사람. 뭐 그 얘기를 하려면 뭐 재미는 있겠지만 <laughs> 의미는 없으니까. 하여튼 그래서 크리스토퍼. 지난 월요일 날이 콜럼버스 데이였잖아요. 원래 콜럼버스가 이탈리아 출신인데 신대륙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 콜럼버스 first name이 크리스토퍼예요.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뭐 그래요. 그래서 크리스토퍼라는 이름을 생각하면서 아, 내가 그리스도를 짊어지고 가는 사람이구나. 그 뭐 유래도 있고 막 그래요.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영어 이름을 크리스토퍼라고 한다 그래서 제가 뭐 새롭게 변화됐습니까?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도 새 이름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하나님 이 말씀 마가복음 삼 장 십육 절 아, 괜히 했나? 해야 되는데 시몬에게 베드로라 이름을 더하셨다. 그 한 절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묵상하면서 그러면 우리 어떻게 개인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우리 모두에게 공통되는 새 이름이 뭘까? 여러분에게도 새 이름이 되고 나에게도 새 이름이 되고 다 새 이름이 되는 이름이 있어요. 뭘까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죠. 뭐 다 아는 거지만 사람은 사람인데 그리스도인이래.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영어로 하면 크리스찬이죠. 전에도 몇 번 얘기했죠. 크리스찬은 그리스도에게 속하, 속해 있는 사람이다. belong to라는 뜻이 있다 그랬어요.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는 사람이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안디옥 교회에서 제일 처음으로 불려졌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일 장에 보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그 주변 사람들이 불러준 거죠. 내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아, 쟤네들 그리스도인이야. 그러니까 그때 뉘앙스는 뭐냐면요, 좋은 의미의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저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저 아주 낮춰서 예수쟁이 이런 뜻이죠. 아, 쟤네들 예수쟁이야. 여러분, 근데 그 예수쟁이라는 말이 오히려 참 우리에게는 찡하게 들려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예수쟁이가 돼야 되는데 요즘은 너무 점잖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된 것 같아. 저 예수쟁이가 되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쟁이라는 말이 조금은 안 좋은 단어이긴 하지만 사실은 쟁이라는 단어가요, 전문가적인 직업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대장쟁이, 뭐 글쟁이, 뭐 그림쟁이, 뭐 이렇게 쟁이잖아요. 쟁이. 쟁이는 그 일에 아주 그냥 뛰어난 재주를 갖고 있는 사람. 오늘 우리들이 예수쟁이라는 새 이름을 다 주셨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얼마나 은혜가 되겠어요? 여러분 예수쟁이입니까? 아, 난 예수쟁이 싫어. 그럴까요? 예수. 우리에게 모두 주신 새 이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사, 장로, 뭐 권사, 집사라는 그 직분들이 있잖아요. 사실 근데 그건 교회 안에서만 쓰는 직분인데 사실 그 직분보다 더 앞서고 더 중요한 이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제가 전에 한국에 있을 때 온누리교회 섬겼는데 그때 한 목사님이 그런 적이 있었어요. 다 실행은 못 하셨어요. 우리 그때 목회자 회의에서 야, 우리 직분들 다 떼고 그냥 그리스도인이라고 붙이면 안 될까? 하여튼 그분은 아이디어가 막 이렇게 풀풀 나는 분들이니, 분이니까 야, 이게 직분들 다 떼자. 하영조 그리스도인 얼마나 멋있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좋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실행하시겠어요? <laughs> 우리가 뭐라 그래? 같은 부교역자니까. 그러니까 직분들을 부를 때도 무슨 장로, 권사, 집사 이렇게 늘 우리가 부를 수밖에 없잖아요. 또 부르고 하고. 그러나 사실 그 직분 부르기 전에 나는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인가? 그 질문을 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아멘. 아멘이셔야지. 그리스도인인가? 내가 직분은 없더라도, 아, 직분이 다 있지만 직분이 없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인인가? 이게 더 앞서야 되고 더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가끔 뭐 너무 당연하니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새 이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다시 회복하십시다. 그 새 이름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거죠. 아, 나는 그리스도인인가. 이게 하나의 내 때로가 아니고, 내 때로란 말, 그 뭐라죠? 그, 그 액세서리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단어가 액세서리가 아니라 그것이 나의 정체성이 되고 그것이 나의 나됨을 이렇게 드러내주고, 어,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뭐 이런, 이런 어떤 자부심, 또 담대함, 뭐 이런 거를 좀 가지고, 가지고 살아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뭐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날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 다 교회에 다니죠. 뭐 예배당에 다니죠. 교회에 속하고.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혹 잃어버리고 있는 사람들은 없는가? 있을 수 있지요. 누구라고 말할 수 없지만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린 교인인 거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그분이 목사일 수도 있고 장로일 수도 있고 권사 집사일 수도 있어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린다면 그는 더 이상 그리스도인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새 이름을 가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 교회 생활은 하겠죠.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마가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입니다. 다시 한번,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예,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가 세상 안에서 살지만 세상 것들이 필요하지만 그 가치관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우리 그리스도인을, 아, 그리스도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죠. 뭐 우리가 백 퍼센트 예수처럼은 못하지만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더, 어, 한 가지 두 가지 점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래서 그 마음을 닮아가는, 어, 우리 사람들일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뭐 그런 찬양곡도 전에 부르는 거 생각이 나요. 예수로만 만족하다. 정말 정말 그렇게 여러분 고백되고 정체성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가 전부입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전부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새 이름을 받은 오늘 저와 여러분 전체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가 빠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맞습니까? 예, 그냥 부풀어는 빵만 있어요. 잘라보니까 안에 아무것도 없어. 맛없어. <laughs> 여러분 다 맛을 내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